몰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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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녀를 봐요. 이거 완전 중독성 있다.
그래. 몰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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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우는 여자친구 몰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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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겠지.
아니야, 나 그런 사람 아니야.
그래. 아, 근데 노래 잘하는 멋진 오빠 셋에 기타에 카혼에 키보드까지 완전 기호강하는 곡이었어. 오늘 여섯줄 공연 완전 대박. 대단하다.
여심을 자극하는 봄 공연이지. 차.
내가 오늘 공연 목록을 쭉 봤는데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. 근데 남은 곡에도 멋진 오빠들 쫙 나온다.
그래? 난 멋있는 오빠들 관심 없어. 난 신입생 애기들이 좋지.
다음 곡 들으면 너도 멋진 오빠들의 관심이 마구마구 생길걸?
혹시 다음 곡이 바로 그?
바로 그?
KAIST Sweet Sorrow. 오빠들, 멋진 오빠들의 노래.
같이 들어요.
Dear.
Dear.
좀 해주세요. 뮤트 풀어주세요.
또 하루가 지나가네. 빨간 노을 믿기만 한 저녁 매일 보는 이 풍경도 오랜 추억이 아련해지나. 시간은 참 야속하기만 해. 아쉬울 때 더 빨리 흐르네. 어느새 다가와 버린 그날은 우린 어떤 모습일까? 눈물은 보이지 않기를, 행여 어두운 표정 스치지 않기를, 다시 언제든 만날 수 있는 것처럼 웃으며 보낼 수 있기를. 쉽게 잠이 오질 않아. 매일 조금씩 멀어져가는 기분, 꿈꾸던 너를 보내고 눈을 뜨면 다 지나가 있기를.
너와 함께 다 견뎌왔기에 더욱 불안한 맘 숨길 수가 없네. 또다시 빨라진 가슴 가만히 쓸어내며 하는 잘할 거야.
서로가 만든 빈자리를 자꾸 미안하다 말하지 않기를. 다만 어쩔 줄 모르는 지금 우리 모습 너무 빨리 잊지 않기를. 어깨와 항상 당당하길.
내 맘 같지 않은 사람들 속에서 아프지 않길.
어쩜 우리 잘 살아왔나 봐.
함께여도 외로운 세상에
이렇게 가슴 먹먹한 사람 있다는 게 참 고맙고 행복해 친구야. 눈물은 보이지 않기를, 행여 어두운 표정 스치지 않기를, 다시 언제든 만날 수 있는 것처럼 웃으며 보낼 수 있기를. 서로가 만든 빈자리를 자꾸 미안하다 말하지 않기를. 다만 어쩔 줄 모르는 지금 우리 모습
너무 빨리 잊지 않기를.